김혜윤이 변우석의 사진을 휴대전화 배경화면으로 설정했다는 소문이 최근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문은 팬들과 언론 사이에서 커다란 관심을 모았으며 두 배우 간의 로맨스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다시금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이번 기사를 통해 김혜윤과 변우석의 관계를 둘러싼 배경과 그들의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보여준 화학 반응, 그리고 실생활에서의 모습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휴대전화 배경화면 논란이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분석해보겠습니다. 김혜윤과 변우석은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에서 처음으로 호흡을 맞췄습니다. 이 드라마는 서로 다른 배경을 가진 두 인물이 우연히 만나 서로의 상처를 치유하고 성장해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김혜윤은 극중에서 밝고 긍정적인 성격을 가진 주인공으로, 변우석은 차가운 겉모습 뒤에 따뜻한 마음을 가진 남자 주인공을 연기했습니다. 두 사람은 처음 만난 순간부터 자연스러운 연기력과 함께 서로의 캐릭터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극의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드라마가 방영되는 동안 시청자들은 김혜윤과 변우석 사이의 케미에 큰 호응을 보였습니다. 이들의 호흡은 마치 실제 연인처럼 자연스러웠으며 두 배우의 감정선이 극의 진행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특히 감정이 깊어지는 장면들에서 두 배우는 눈빛 하나로 감정을 전달하며 시청자들을 몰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은 드라마 속 캐릭터의 연기뿐만 아니라 배우들 간의 실제 화학 반응에 대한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드라마가 끝난 후에도 김혜윤과 변우석은 다양한 매체를 통해 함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이들은 각종 인터뷰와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서로에 대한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주며 친밀한 사이임을 알렸습니다. 특히 두 사람의 에스엔에스에서는 서로를 응원하는 글과 사진이 자주 올라오며 팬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모습들을 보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다양한 추측을 내놓았습니다. 일부 팬들은 이들의 관계가 단순한 동료 이상일 수 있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드라마 방영 중에도 두 사람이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나 미소가 너무 자연스러워서 실제 연인이 아니냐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두 배우는 이러한 소문에 대해 특별한 반응을 보이지 않았으며 팬들은 여전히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최근 김혜윤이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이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사진에서 김혜윤은 자신의 휴대전화를 들고 있었고 화면에는 변우석의 사진이 배경화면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 장면이 포착되자마자 팬들은 다시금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배경화면이 포착된 사진은 곧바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를 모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를 증거로 삼아 두 사람이 실제로 데이트를 하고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팬들은 김혜윤이 변우석을 얼마나 좋아하면 그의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설정했을까? 라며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